여러분 잘 쉬셨습니까? 예, 오늘도 주님과 동행하는 믿음의 복된 날이 되어지기를 바랍니다. 아, 우리 코로나 바이러스로 인해서 우리 두 주 동안 새벽 기도회를 하지 못했는데, 아, 오늘 이렇게 다시 시작하게 되어져서 아, 참으로 감사하고 얼마나 감, 어, 기쁜 일인지 모르겠습니다. 아, 뭐 어제 방역 지침이 또 다시 조정이 되어져서 어, 비수도권, 그러니까 서울 아닌 지역, 서울은 이미 사 단계고 우리 전북 지역은 삼 단계인데 우리 남원 지역은 상태가 좋기 때문에 이 단계입니다. 이 단계까지 됐는데, 아, 그래도 여러 가지 아마 좀 제한이 좀 있어도 아마 우리 예배는 아, 괜찮을 것이다, 그런 생각이 되어집니다. 아, 우리 다른 일을 몰라도 어, 새벽 기도회 이 제단을 우리 함께 잘 쌓아갈 수 있으면 참 좋겠습니다. 아, 앞으로 여러 가지 제한들이 좀 있을 수 있을 텐데, 아, 그래도 새벽 기도만은 아, 우리들이 지킬 수 있도록 가능하면 아, 그렇게 할 생각입니다. 우리 본당에서 모이면은 아마 삼 단계, 사 단계 올라가도 어, 충분히 가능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아, 우리들이 지금 시기적으로 우리 상황이 아, 정말 기도해야 될 때, 아, 우리 교회적으로 기도하고 또 우리 교인들을 위해서 기도하고 또 우리 민족을 위해서 정말 기도해야 될 때입니다. 그래서 우리들이 이 기도에 우리 교회를 세워나가는 기도의 기둥을 여러분들께서 잘 감당해 주시기를 제가 먼저 부탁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리는 주님의 복음을 믿는 사람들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백성들이죠. 우리 신앙의 기본, 우리 기본이 중요한 부분이기 때문에 오늘 말씀을 드립니다. 우리 복음 중에 복음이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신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찬송도 날 사랑하심, 날 사랑하심 찬송을 불렀는데, 우리 성경에 기록된 모든 말씀, 성경에서 우리에게 허락해 주신 이 모든 말씀의 궁극적인 내용과 뜻은, 뜻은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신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신다는 것이 우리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복음입니다. 주님의 말씀이죠. 복음입니다. 그리고 그것을 진정으로 확신하고 신뢰하는 것이 믿음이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신다는 것, 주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신다는 것, 어, 이것은 우리에게 있어서 어, 공기와 같이 우리 눈에 잘 보이지 않지만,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 우리 사랑하신다는 것을 그냥 머리에서는 알고 있지만 정말 내 안에서 이 부분을 정말 잘 받아들이고 내 마음속 안에서 좀 곱씹어보는 이것이 약한 부분이 이런 부분이 아닌가 생각이 되어집니다. 하나님 우리를 사랑하시는데 어느 정도인가? 우리 독생자 예수를 십자가에 못 박으시기까지 우리를 사랑하신다는 것입니다. 어, 사랑이라고 해서는 사랑받는 대상을 존귀하게 여기는 힘이 있습니다. 여러분, 이렇게 생각하시면 제일 좋습니다. 우리가 우리 자식들을, 우리 자녀들을 사랑하기 때문에 세상 어느 누구보다도 귀하고 제 생명치 귀한 존재가 우리 자녀들 아닙니까? 아, 우리 자녀들 똑같은 인간이고 또 똑같은 사람들이지만 때로는 우리 다른 사람들, 다른 자녀들에 비하면 뭐 더 잘난 것도 있지만 부족한 것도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또 다른 사람에 비해서 약한 부분도 있는데, 그러나 우리 부모님들은 우리 자녀들을 사랑하기 때문에, 가족들을 사랑하기 때문에 어느 똑똑하고 어느 무엇을 많이 가지고 있어도 우리 자녀들이 가장 귀하고 소중하죠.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시는데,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시기 때문에 하나님은 우리를 존귀하게 여기시는 겁니다. 하나님이 우리 사랑하셔서 우리를 존귀하게 여기기 때문에 우리들이 귀한 사람들이고, 그리고 하나님은 우리를 우리 창세기 일 장서부터 말씀하시는 것이 우리 인간들을 귀하게 창조하셨다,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 아닙니까? 우리 인간이 흙으로 만들고 사람을 만들어서 우리들이 귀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사랑하시기 때문에 그래서 우리가 귀한 존재인 겁니다. 우리 성경은 천하보다도 우리가 귀하게 창조되어졌다. 천하보다도 우리가 귀하게 창조되어져서 주님 생명 더 귀한 존재로 우리를 창조하셨다는 겁니다. 우리 생명이 귀하기 때문에, 우리의 생명이 정말 귀하기 때문에 우리 주님께서는 우리가 져야 할 십자가를 우리 예수님께 대신 지도록 하신 그 귀한 사랑이 있다는 겁니다. 어, 사람들이 믿든지 안 믿든지 상관없이 모든 인간이 귀한 존재라는 것, 하나님이 사랑하시기 때문에 귀한 존재라는 것은 사실이고 진실입니다. 절대 진리죠. 우리 기독교의 가장 중요한 믿음의 핵심이 바로 우리 사람이 귀하다는 것입니다. 거기에 나를 포함하고 있습니다. 내가 귀한 존재다. 그리고 내가 귀한 존재인 것처럼 하나님의 창조물인 모든 내 곁에 있는 모든 사람들이 귀하다. 왜? 하나님이 사랑하시고 계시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정말 하나님을 잘 믿으면 자기도 모르는 사이에 사람을 귀하게 여기게 되어집니다.
우리가 주님의 복음을 받아들이고 진정으로 하나님을 사랑하는 사람들은, 그 마음을 정말 잘 간직하는 사람들은 우리 믿음이 성장하면 성장할수록 우리 믿음이 안에서 꿈틀꿈틀 사랑할수록 우리도 모르는 사이에 다른 사람들을 귀하게 여기죠. 다른 사람들을 자기보다 못하다고 우습게 여기고 깔본다든지 하찮게 여긴다면, 아무리 약하고 힘없다고 함부로 다른 사람들을 못살게 굴고 억울하게 한다면 그런 사람들은 하나님을 믿는 사람들이 아닙니다. 그냥 교회를 다니는 사람들이죠. 하나님이 사람을 천하와 그분 자신보다 더 귀히 여기시고 사랑하신다는 이 말씀 속에는 우리가 하나님께 복받는 비결을 우리들에게 알려주십니다. 하나님께 복 받으려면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일을 할 때 우리가 복받는 거 아니겠습니까? 하나님께서 가장, 하나님으로부터 가장 큰 복을 받으려고 한다면 하나님이 가장 기뻐하시는 일을 우리가 하는 겁니다. 그런가요? 그래서 하나님이 가장 기뻐하시는 일은 무엇인가? 사람을 귀하게 여기고 사랑하는 겁니다. 하나님이 가장 기뻐하시는 일, 사람을 사랑하고 귀하게 여기는 것. 첫 번째는 나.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시기 때문에 나를, 여러분, 내가 중요한 거 아닙니까? 그래서 항상 우리들은 나를 생각, 다른 사람만 생각할 때가 많은데 그게 아니라 첫 번째는 나를 사랑해야 됩니다. 나를 진심으로 사랑하고 내가 하나님이 사랑하시는 귀한 존재다. 내가 함부로 살아서도 안 되고 내가 다른 사람들이 나를 귀하게 여겨야 된다라고 하는 우리 삶에 대한 믿음의 자존감을 가지고 있어야 됩니다. 나를 사랑하고 나를 귀하게 여기고 뿐만 아니라 다른 사람들을 귀하게 여기고 사랑하는 것, 이것이 바로 하나님이 가장 기뻐하시는 일입니다. 이것을 해야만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시고 우리를 축복된 삶을 주신다는 것입니다. 특히 사람들의 관심과 또 사람들의 어, 이 사랑에서 소외된 사람들, 어, 그런 귀한 사랑을 받지 못하고 귀한 존재로 여김을 받지 못하는 사람들을 우리가 귀하게 여기고 사랑하는 것은 아마 주님이 더욱 기뻐하실 것입니다. 어, 우리 자녀들을 우리가 믿음 안에서 우리가 사랑하고 귀하게 여기는데, 이런 귀하게 사랑과 존귀하게 여기는 것을 못 받는 사람들이 우리 주위에는 참으로 많이 있습니다.
우리 성경에는 그 당시 때 성경에 보면은 주님께서 말씀하셔서 귀하게 여기라고 하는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이 그때 어떤 사람들이었는가 하면 한 사람들은 부모가 없는 고아들, 그리고 혼자 살아가는 여성들, 그리고 이방인들, 나그네들이었었습니다. 이 사람들 지금 나그네, 이방인, 우리 성경은 이방인, 나그네, 그리고 혼자 사는 여성, 지금은 좀 다르죠. 그러나 그 당시 때는 혼자 사는 여성은 무척이나 힘들고 사람들도 무시당했던 사람들이고 경제적인 여지가 전혀 없었던 사람들입니다. 그리고 혼자 살아가는 부모가 없는 아이들, 고아들, 이 사람들을 성경은 이 세 부류의 사람들을 너희들을 사랑하고 섬겨라, 이것을 구약시대 때부터 말씀을 하십니다. 이 이유는 이런 작은 자들, 이런 사람들이 사랑을 적게 받고 또 귀하게 여기는 것을 못 받고 있기 때문에 이런 사람들을, 지극히 작은 자들을 사랑할 때 주님은 우리에게 복을 주신다, 이렇게 말씀을 하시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사람들을 천하게 여기고 사람들을 낮게 여기고 사람들을 못살게 굴고 또 사람들에게 정말 인간적인 대주 못하고 또 사람들에게 존귀함을 깨버리는 사람들은, 그리고 그 사람들을 억울하게 하는 사람들은 믿음 안에서 어리석은 사람들입니다. 왜? 하나님의 복을 차버리는 사람들이기 때문에. 그것은 복을 차버리는 정도가 아니라 하나님을 대적하는 일과 같습니다. 하나님이 사랑하시고 하나님 존귀하게 여기는 사람을 우리 인간이 그 사람들을 친히 귀하게 여기지 않고 마음 아프게 하면 이것은 그 사람을 대적하는 일이 아니라 하나님을 대적하는 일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그런 사람들은 하나님의 복을 받을 수가 없죠. 우리 주변에 있는 작은 사람들, 우리 주변에 있는 소외되어 있는 사람들, 사랑을 받지 못하는 사람들을 우리가 소중히 여길 때, 귀하게 여길 때, 그들을 사랑할 때 주님은 우리들을 복 내려 주시고 우리들로 하여금 믿음의 온전한 길을 걷게 하신다는 것을 알려주십니다. 우리들이 하나님의 사랑을 받고 있고 귀한 존재라고 하는 것은 천하보다도 귀한 존재로 창조하셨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런 은혜를 주셨다는 것이죠. 우리는 중요한 진리가 여기에 담겨져 있습니다. 우리는 천하보다도 귀한 존재이기 때문에, 하나님 그를 창조하셨기 때문에 우리는 그래서 온 천하를 다 얻는다고 해도 그 천하 때문에 만족할 수가 없는 사람들입니다. 그만큼 우리가 큰 사람들이라는 거죠. 그만큼 우리가 존귀한 존재라는 겁니다. 아무리 세상에 있는 천하를 얻는다고 하더라도 이 세상에 있는 돈과 물질과 권력과 이 모든 것을 또 좋은 집을, 좋은 차를 갖는다고 하더라도 하더라도 우리는 만족할 수 없는 존재라는 겁니다. 솔로몬은 우리 인간이 누릴 수 있는 모든 것을 가졌던 사람이라고 성경은 우리에게 알려줍니다. 성경은 솔로몬이 세상의 부귀와 영화가 강물이 바다에 들어가는 것과 같이 얻었다 이렇게 표현을 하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솔로몬은 만족하지를 못했습니다. 그래서 이 세상 모든 것이 헛되고 헛되다, 헛되고 헛되다, 이것 여섯 번을 이야기하죠. 아무리 강물이 바다에 들어오는 것처럼 이 부귀와 영화가 들어온다고 해도 그는 만족할 수가 없었습니다. 왜 그런지 아십니까? 그 이유는 조금 전 제가 말씀 복음 때문에 그렇습니다. 하나님 우리를 사랑하시기 때문에, 하나님 우리를 사랑하시기 때문에 우리들을 천하보다도 더 귀한 존재로 창조하셨기 때문에 우리가 그 세상 것보다 더 존귀한, 천하보다도 귀한 존재이기 때문에 그 귀한 세상의 것들을 갖는다고 해도 만족할 수가 있겠습니까? 그런 것이죠. 그래서 만족하지 못했던 겁니다. 그게 당연한 거죠. 만약에 우리들이 좋은 뭐 좋은 집을 가졌다, 뭐 좋은 뭐 보석을 가졌다, 좋은 옷을 가졌다, 뭐 며칠은 기뻐할 수가 있을 겁니다. 좋을 수도 있고 뭐 그럴 수도 있겠죠. 뭐 길면 일주일 갈 수 있을지 모릅니다. 그러나 그런 거 가지고 일주일 지난다고 계속해서 기쁘고 감격스럽고 그러면은 우리 인간의 존귀함을 알지를 못하는 사람입니다. 새로운 것을 갖고 좋은 거 가졌을 때 기쁘고 좋지만 이게 하루 이틀 하고 끝나야지. 만약 그것을 계속 좋다고 한다면 이것은 천하보다 귀한 존재였던 우리 인간의 이것을 누리지 못하는, 알지 깨닫지 못하는 사람입니다. 여러분, 우리에게 있어서 이런 모든 천하의 것들, 대표적인 돈이나 물질이나 권력이나 명예, 이 좋은 것이고 귀한 것이죠. 그러나 이것이 우리를 절대 만족하게 할 수는 없는 것이다. 기쁘게 할 수도 없고 구원할 수도 없는 것이다. 이것을 아시네. 이것을 알아야만 우리가 귀한 존재라는 것을 확인을 하게 되어집니다. 반대로 우리가 이것을 알아야만 이 세상 모든 것들을 우리는 우리보다도 귀한 존재 아니라는 것을 깨닫게 되어집니다.
여러분, 오늘 주님의 복음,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고 계시다. 진심으로 우리를 사랑하고 계시기 때문에 우리가 귀한 존재다. 귀한 존재이기 때문에 귀한 존재로 살아갈 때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복 내려주시는, 복 주시는, 원하시는 하나님이라는 것을 마음속에 간직하시고 오늘 하루도 정말 천하보다 귀한 존재로 살아가는 믿음의 백성들이 되어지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하겠습니다. 기도합시다. 은혜가 풍성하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저희들에게 귀한 날을 허락해 주시고 이 귀한 날 주님 앞에 머리 숙여 기도하고 말씀 나누고 주님께 영광 돌리게 하여 주시오니 감사드립니다. 하나님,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시기 때문에 우리가 진정으로 귀한 존재라는 것을 온전히 깨닫고 마음속에 간직하고 그렇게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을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